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코인천재입니다. 자, 오늘 아토크 한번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영상 10장 앞전에 우리 형님들께 맨날 아침마다 추천드린 단타 코인들 있었죠. 자, 보다시피 이렇게 맨날 유튜브에 업로드합니다. 하지만 뭐 2일 전, 3일 전, 5일 전, 일주일 전, 한 달 전 수익 받는 게 너무 많아. 그래서 하루 전 거만 우리 형님들께 잠깐만 얘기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보다시피 우리 형님들 하루 전에 우리 형님들께 영상을 찍었고요. 갤럭시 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의 단타 코인이었습니다. 자, 단타 코인 같은 경우는 타점이 100%였습니다. 그냥 그래가지고 우리 형님들 뭐라고 얘기했냐, 무조건 매수하라고 얘기를 했죠. 자, 보다시피 갤럭시 코인 우리 형님들께 드렸고 들고 온 가격대는 3,900원대 들고 왔습니다. 갤럭시 코인 같은 경우 뭐 보다시피 지금 또 아주 잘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 추천드렸고 이 단기적으로 70% 정도 수익을 봐드렸습니다. 이렇게 매일 아침에 수익 나는 종목들 우리 단타코인들 우리 형님들께 유튜브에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형님들 뭐라고 얘기하냐, 이 자꾸 제가 어쨌든 delay 때문에 제가 영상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우리 형님들께서 그 영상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하면 이 조금 한 10% 먹을 수 있는 거를 이 5%밖에 못 먹는데 이 delay 때문에. 그래서 유튜브에 올라가기 전에 하도 먼저 좀 공개를 해달라 해가지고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 이 소통방 링크를 소통방에서 먼저 브리핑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처럼 유튜브에 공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실 겁니다. 6696-5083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돈 10원도 안 받고 무료입니다. 무료. 우리 형님들께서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되는데 수익을 봤다면 수익 인증사진 한 장 정도 어렵지 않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소통방 링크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2번이라고 발송해주시면 돼요. 자, 아토크 같은 경우 1봉 차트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형님들 해당 아토크 같은 경우 최근에 어쨌든 많이 하락을 했죠. 해당 구간을 우리 카운팅을 시작해가지고 correction 파동, ABC 파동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채널을 봤을 때 아토크 같은 경우는 해당 구간에서 이제 이 하락 채널을 깨고 이제 전별 채널을 만들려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토크 같은 경우 어차피 지금 보다시피 큰 거래량까지 5월달까지 계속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거래량을 만들 수 있는 게 절대적으로 개미가 아니죠. 세력이나 아니면 큰 고래 형님들인데, 이 고래 형님들 우리가 차트적으로 거래량을 봤을 때 어쨌든 최근에 5월달까지 거래량 꾸준하게 들어와 있었고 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한 번 더 이렇게 펌핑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도 보다시피 이 하락 채널을 좀 C8을 깨주면서 이제 전별 채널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 어디 가격대를 좀 봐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가 그어놓은 매점 하나하고 두 개 보이실 겁니다. 일단 밑에 하락한다고 치면 우리가 5원까지 봐도 되는데, 자, 우리가 보다시피 5원에서 retest 한번 해줬죠. 해당 구간에서 반등 시원하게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해줬죠. 세 번째, 네 번째까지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도 보다시피 이 5원 구간에서 반등하려는 힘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 위에 매물대 만나고 떨어져더라도 이 5원대에서 반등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첫 번째로 일단 볼 수 있는 가격대가 8원입니다. 정확하게 8.0870인데 왜 8.087이냐? 자, 우리가 이 매물대를 봤을 때 해당 구간에 상당히 많은 매물대가 분포되어 있다. 당연히 매물대를 만나면 머리 맞고 한번 떨어지는 게 당연합니다. 당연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하토크 같은 경우는 해당 구간에서 아주 많은 매물대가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해당 구간 상승해도 여기 머리 맞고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5원까지 떨어지고 쌍바닥을 만들고 W 패턴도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유간이 어쨌든 길면 일주일 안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고, 이거는 아하토크에 대해서는 어차피 우리 소통방 우리 형님들께 다 브리핑을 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소통방 링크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로 2번이라고 발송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우리가 MACD 지표상도 잠깐만 살펴보자면 최근에 이렇게 음봉로 두 번 빼면서 이 색깔이 점점 연해졌죠. 그리고 다시 한번 양전을 했습니다. 이 추세선도 봤을 때 보다시피 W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해당 구간에서 어쨌든 반전을 이루어지고 있고 골든 크로스를 했다. 그래서 양전을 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DMI 차트도 잠깐만 보자면 DMI 차트 같은 경우는 매도세 추세선 그리고 매수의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빨간 색깔 추세선이 매수의 추세선이고 이 파란 색깔 추세선은 매도의 추세선입니다. 우리가 단기적인 추세선을 봤을 때 매도 물량은 점차 점차 떨어지고 있고 매수는 점차 어떻다? 밑바닥에서 펌핑 주고 둘이 골든 크로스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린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차트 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형님들께 보자면, 자, 단기적으로 해당 구간이죠. 해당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를 이뤘었죠. 그래서 어쨌든 단기적인 펌핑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구간에서도 골든 크로스를 했다. 하지만 여기 매물대가 조금 많기 때문에 제가 그 놈 매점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래가지고 테크니즈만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아토크 같은 경우 KRW 업비트 차트의 테크니즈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보다시피 아토크 같은 경우는 지금 KRW 보고 있고 oscillator하고 moving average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oscillator 같은 경우 지금 sell 매도가 0, 뉴트럴 중립이 9개, 그리고 buy가 2개입니다. 자, moving average 같은 경우 지금 셀이 6, 중립이 1개, 그리고 buy가 8개입니다. 그래서 종합을 해보자면 지금은 sell 6개, neutral 10개, buy가 10개, buy를 매수를 뜻하고 있고, 자, oscillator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제가 MACD 지표 좋다고 했죠. 양전했다고. 모멘트랑 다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고, moving average 같은 경우는 exponential moving average, simple moving average 10부터 20까지 그리고 30까지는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고, 50부터 100 그리고 200까지는 매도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형님들 하나까지만 말씀드리자면, 우리 형님들 손실을 보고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 이 타점을 못 잡으면 그래. 그게 뭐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고 매도 타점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타점들을 야물딱지게 잡아준 지표 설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실제적으로 리플레이 통해 가지고 검증된 차트 설정 중 하나입니다. 이거 리플레이 통해서 우리 형님들께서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해보시면 돼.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면 돼. 승률 얼마나 나오나. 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초록색깔 매수 신호입니다. 매수 신호. 그리고 빨강색 숏 포지션이 뜨면 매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보다시피 아토크 같은 경우 이렇게 펌핑 주기 전에 이미 바닥권에서 롱 포지션 매수 신호가 계속 떴습니다. 실질적으로 해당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단기적인 수익 몇 프로? 138%나 드실 수 있을 거고, 아토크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다시피 16원 부분에서 이미 숏 포지션이 뜨면서 앞으로는 가격이 급락하니까 빨리 매도를 하라고 하고 있죠. 실제적으로 숏 포지션 나오자마자 마이너스 66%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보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매수 신호 알려주고요. 급락하기 전에 이렇게 매도 포지션까지 쌍봉 있게 야물따지게 알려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설정 같은 경우는 우리 형님들께 평생 무료 이용하도록 도와드릴 거고, 자, 우리 형님들 평생 무료입니다. 평생 무료. 제가 실제적으로 전문가 활동을 할 때 실질적으로 이 경제TV에서 판매했었던 지표 설정 중 하나고, 블로그에서도 판매했었죠. 40만원 돈 주고 판매했었지만 지금은 어쨌든 저희 유튜브 성장을 위해 큰마음 먹고 우리 형님들 모두 형님들께 무료로 공짜로 배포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지표 설정이나 그리고 소톡방 링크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6606-5083 문자 2번이라고 발송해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링크 발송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뒤에는 광고니까 나가셔도 돼요. 자, 보다시피 이렇게 수익 같은 경우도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멜타 같은 경우 13%, 밀크 같은 경우 48%, 알위브 같은 경우는 90%, 50% 등등등등 수익을 아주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위에 있는 번호로 우리 형님들께서 숫자 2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우리 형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급등 코인 받아가시고 어쨌든 수익을 받다면 수익을 받던 자료를 저희에게 캡처해 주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7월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7월 말에 다 정리를 할 겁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말도 안 되게 1000%, 100배, 뭐 1000% 1억 간다, 뭐 이런 말 안 합니다. 현실적인 얘기만 합니다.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6696-5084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 종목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가 왜 매수를 해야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급등할 수 있는 모멘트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보시고 먼저 뭐 바로 매수해라 이것도 아닙니다. 일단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은 어쨌든 못 믿을 거 알아. 그래서 처음에는 눈으로 아이쇼핑 해보시고 눈팅 해보시고 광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무료고 공짜고 실력 이 새끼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해당 두 종목 같은 경우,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우리 형님들이 좀 물어봐. 아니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왜 공짜로 주는 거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어쨌든 나중에 꿈이 이 코인 회사를 하나 만드는 게 제 꿈인데, 어쨌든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죠. 이 유튜브를 크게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홍보도 많이 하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첫 번째 해주실 거, 수익을 봤다면 수익 봤다, 수익 인증 사진 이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밑에 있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요구 뭐 10원이라도 달라고 한다. 여기 위에는 번호 차단 바로 해주셔도 됩니다. 자신 있으니까 우리 형님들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히 몇 일만 봐면 이 새끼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우리 형님들도 알잖아. 어차피 공짜니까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가지고 투자했을 때 많은 도움 되면 좋겠습니다.